유튜브에 가입하자마자 여자의 미친놈 마냥 여자가 나오는 영상만 본다면 과연 추천 영상에 남자가 나오긴 할까요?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저는 구글 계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계정은 여자 룩북만 계속 보도록 할 겁니다. 코드를 작성하고 약간의 수작업이 필요하지만 이렇게 실행하면 룩북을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검색어만 넣어서 시청을 하게 되면 남자 영상이 끼어들어올 수 있으니 저는 Face 에이피아이 제이에스를 사용할 겁니다. 이 모듈은 사진을 남성과 여성 그리고 나이까지도 추정 가능한 TensorFlow 기반 인공지능 모듈입니다. 그럼 저희는 남자는 모두 쳐내고 여자로 확인된 썸네일만 시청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두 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 유튜브를 켜봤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학습을 했는데 유튜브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이 룩북맨 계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모든 시청 기록이 다 룩북밖에 없습니다. 일단 중간 점검 해볼게요. 첫 번째 페이지에 어, 룩북 뜨고 있고요. 그리고 플레이리스트, 컬투쇼 이런 거 뜨고 있네요. 아직은 제 예상보다 그다지 한쪽으로 다 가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은 유튜브가 정신을 못 차렸네요. 계속해서 여자 룩북을 시청해봅니다. 약 세 시간이 지나고 나니 모조리 룩북 아니면 여자분들이 나오는 영상이 구성됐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끝나면 유튜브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수위를 높여보기로 했습니다. 추천 피드에 단 한 명의 남자도 뜨지 않게 하기 위해 몇 가지 아이디어를 수정했습니다. 검색어를 룩북이 아닌 여자 아이돌 백 명으로 수정하고 라이브 방송 때 추천을 받은 검색어, 동대문 닐리올의 직캠, 교차 편집, 치어리더 등을 모두 검색어에 돌려 열두 시간 풀 시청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열두 시간을 시청시킨 유튜브 계정은 어떻게 됐을까요? 먼저 모바일로 보면 시청 기록이 이렇게 끔찍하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홈으로 들어가 피드를 보면 아이돌 직캠이나 쇼츠가 나오지만 중반 부분부터는 전혀 시청한 적도 없는 엉뚱한 영상들이 추천에 올라옵니다. 컴퓨터로도 보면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시청 기록을 바탕으로 추천해주지만 중간부터는 관심 없는 주제 영상도 추천됩니다. 하지만 화면을 계속 내려보면 유튜브는 우리 마음을 알아준 것처럼 검색 기록을 바탕으로 훌륭한 목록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훌륭한 피드를 여러분도 만들고 싶다면 제가 공개한 소스 코드를 확인해서 직접 구현해 보십시오.